제가 예전에 자궁 디톡스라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시청자분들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자궁 디톡스라는 게 자궁의 질환을 유발하는 독소를 해독한다는 뜻인데요. 영상을 다시 보니까 해독하는 방법 위주로만 설명이 되어 있고 어떤 독소가 자궁 질환을 유발한다는 것인지 설명이 부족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경로로 자궁에 독소가 쌓여서 자궁 질환을 유발하는지 그 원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고 개선 방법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궁의 독소 원인들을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 잉여 에스트로겐 때문입니다. 자궁은 여성 호르몬의 불균형에 민감하게 반응하죠. 여성 호르몬 불균형 상태가 지속되면 자궁 근종, 자궁 내막증, 자궁 선근증, 자궁 내막 폴립 등의 자궁 질환을 유발합니다. 여성 호르몬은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이 있는데요. 자궁 질환을 유발하는 여성 호르몬 불균형은 대부분 에스트로겐이 프로게스테론보다 우세할 때 발생하죠. 에스트로겐은 여성에게 꼭 필요한 호르몬이지만 필요 이상으로 과잉될 때 자궁에 문제를 일으킨다는 것인데요. 즉, 필요 이상의 잉여 에스트로겐은 자궁에 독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 에스트로겐이 독소로 작용할까요? 몸에서 쓰이고 남은 잉여분의 에스트로겐은 간에서 분해된 후 물에 녹는 성분은 소변으로, 그리고 물에 녹지 않는 성분은 담즙에 섞여 대변으로 배출되어야 하죠. 그렇다면 잉여 에스트로겐이 분해되지 않거나 혹은 배출이 되지 않는 상황이라면 몸에 쌓여서 결국 독소로 작용하게 되겠죠. 먼저 에스트로겐의 분해가 되지 않는 상황들을 볼게요. 에스트로겐을 분해하는 장기는 간이라고 말씀드렸죠. 간은 잉여분의 에스트로겐을 물에 녹는 수용성 성분과 물에 녹지 않는 지용성 성분으로 분해한 후 수용성은 소변으로, 지용성은 대변으로 내보내는데요. 간 기능이 떨어져서 제 기능을 못하면 잉여 에스트로겐 분해 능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간은 주로 수면 중에 이런 해독작용을 하는데요. 수면 시간이 부족하거나 과로하거나 술을 너무 자주 마시거나 과당이 들어있는 달달한 음식을 많이 드시거나 트랜스지방을 자주 드시거나 혹은 양약을 너무 많이 드시거나 이런 상태에서는 간이 과로하기 때문에 에스트로겐 분해를 충분히 하지 못해서 피 속에 남은 잉여 에스트로겐이 자궁으로 들어가 에스트로겐 수용체에 결합해 자궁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간은 에스트로겐을 충분히 분해했는데 배출이 되지 않은 상황일 수도 있겠죠. 이것은 주로 대장에서 일어납니다. 지용성 성분의 에스트로겐 대사 산물은 담즙에 섞여서 대변과 함께 배출이 되어야 하는데요. 변비가 있으면 이 지용성 에스트로겐 노폐물은 배출되지 않고 다시 장에서 재흡수되어 버리게 됩니다.
16알파 하이드록시 에스트로겐 같은 분해된 지용성 에스트로겐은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자궁에 더욱 해롭습니다. 실제 제 진료 경험으로도 자궁 질환이 있는 환자분들을 보면 변비가 있는 분들이 많고, 이분들이 변비를 개선해야 자궁 질환도 좋아지는 것을 자주 봐왔습니다. 두 번째, 지노에스트로겐, 즉 환경 호르몬입니다. 에스트로겐은 아니지만 사람 몸에 들어오면 자궁이나 유방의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결합하여 에스트로겐 같은 작용을 하는 물질들을 지노에스트로겐이라고 하고 환경 호르몬으로도 불리죠. 플라스틱이나 비닐에 들어있는 비스페놀 A, 즉 BPA나 프탈레이트 성분이 대표적입니다. 배달음식 보시면 용기 자체는 안전하지만 이 뜨거운 국물이나 음식이 랩이나 비닐로 포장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으실 텐데, 이런 상태에서 환경 호르몬이 많이 유출될 수 있겠죠. 음식뿐 아니라 염색약이나 화장품, 화학 소재의 옷, 살충제 등에서도 피부를 통해 체내로 흡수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POPs, 중금속 글라이포세이트입니다. 이외에도 여러 화학 제품에서 흡수되는 잔류성 유기 독성 물질들을 POPs라고 하는데요. 그 종류가 너무 다양해서 1950년대에는 겨우 20여 가지였던 것이 2000년대 들어선 등록된 POPs만 10만 종류가 넘는다고 하죠. 대표적인 POPs는 다이옥신이나 PCB 등이 있습니다. 납이나 수은, 카드뮴 같은 중금속은 오염된 토양이나 초미세먼지에 섞여 있어서 음식이나 공기로 흡수되죠. 미국산 콩이나 옥수수는 제초제에 강하도록 유전자가 조작된 GMO 작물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초제의 독성인 글라이포세이트 함유량이 논 GMO 작물보다 최대 30배까지 많죠. POPs나 중금속, 글라이포세이트 등의 독소들은 직접 에스트로겐처럼 작용하지 않지만 에스트로겐 분해에 필요한 효소 시스템을 손상시키고 활성산소를 만들어내서 자궁의 만성염증을 유발합니다. 네 번째, 교감신경 항진 스트레스입니다. 장기간의 정신적 스트레스 또한 자궁에 독소로 작용하죠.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고 난 후에 생리를 건너뛰거나 생리통이 심해지거나 혹은 월경증후군이 심해지거나 하는 경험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이게 모두 스트레스가 직접적으로 여성 호르몬 불균형을 유발해서 자궁에 영향을 주는 증상들이죠. 이게 어떤 기전인지 살펴보면요. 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자율신경 중에서 교감신경 스위치가 켜지면서 부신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졸 분비가 늘어납니다. 코티졸은 스트레스에 대응하게 만들어주는 호르몬이에요.
누군가와 싸울 때 생각해 보세요. 스트레스 받아서 흥분되면 얼굴로 열 오르고 가슴이 빨리 뛰고 숨도 가빠지고 동공도 확대되고 하잖아요. 이게 다 코티졸 상승으로 인한 반응들인데요. 스트레스를 가끔 받으면 별 문제가 없지만 지속적으로 받아서 코티졸이 계속 과도하게 분비되는 상황이라고 해보죠. 장기간 코티졸의 과도한 분비는 두 가지 경로로 자궁의 독소로 작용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코티졸은 에스트로겐을 견제하는 다른 여성 호르몬인 프로게스테론과 만들어지는 원료가 같습니다. 이 원료를 프레그놀론이라고 하는데요. 뇌는 프로게스테론 합성보다는 코티졸 합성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코티졸을 너무 많이 만들어내면 프로게스테론 합성이 줄어들게 되고 이게 지속되면 결국 에스트로겐이 우세해지게 되겠죠. 두 번째, 코티졸은 골반의 혈관을 수축시켜서 혈류량을 줄입니다. 골반의 혈류량이 줄면 당연히 자궁이나 난소로 가는 혈액량도 줄면서 산소, 영양분, 호르몬 공급이 부족해져 결국 자궁질환을 유발하게 되겠죠. 자, 다섯 번째, 골반과 척추 틀어짐 때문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네 가지 독소들은 주로 호르몬이나 신경 전달 물질 등의 물질적인 관점에서 말씀드렸는데요. 물질적인 원인뿐 아니라 자궁을 담고 있는 골반이라는 공간의 부정렬, 그리고 이 골반을 지탱하는 척추의 틀어짐이라는 이 구조적인 결함도 자궁의 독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궁에는 많은 혈관과 림프관이 분포되어 있죠. 그만큼 혈관과 림프관을 통해 많은 혈액과 림프액을 전달받아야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척추나 골반이 틀어지면 골반을 감싸고 있는 기저 근육 또한 과도하게 꼬이거나 수축되면서 자궁으로 가는 혈관과 림프관이 압박됩니다. 혈관과 림프관이 압박되면 혈액과 림프액이 자궁으로 잘 전달되지 못하고 골반에서 정체되면서 자궁에 꼭 필요한 산소, 영양분, 호르몬, 면역세포 공급은 부족해지고 노폐물은 배출되지 못하고 쌓이게 되겠죠. 흐르지 않는 물은 썩는 것처럼 배출되지 못하고 자궁에 쌓인 노폐물들은 역시 독소로 작용해서 자궁 질환을 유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평소 골반이나 척추가 틀어져 있는 분들은 자궁에도 질환이 생기기 쉬운 겁니다. 이분들은 평소에도 허리나 골반이 아프지만 특히 생리 전이나 생리 중에 더욱 심해지는 특징이 있죠. 이번 영상에서는 자궁질환을 유발하는 독소 원인 5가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은 이 독소를 배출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